그랜저 세라믹오리지날 언더코팅 작업을 다 해놨습니다. 건조를 다 한 상태고요. 그 앞쪽 휀다 한번 볼게요. 이렇게 라이트를 한번 켜볼까요? 네. 이렇게 안쪽들 이런 식으로 시공이 돼야 되죠. 이렇게 커넥터 보세요. 이렇게 딱 커넥터만 이렇게 마스킹 쳐놨죠. <clears throat> 이렇게 시공을 해야 되는 부분하고 하면 안 되는 부분은 이렇게 구분을 지어놔야 되는 거고, 여기는 앞쪽이에요. 앞쪽 서브 프레임, 앞쪽 서브 프레임 쪽인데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죠. 이쪽 사이드 쪽도 한번 볼게요. 사이드 쪽 엣지도 이런 식으로 여기 날까지 시공을 해줘야 되는 거고, 서브 프레임 뒤쪽이에요. 엔진 밑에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시공이 되고 있고요. 지금 머플러하고 방열판 장착해놨고, 그 마스킹 했을 때 영상 촬영할 때 안내해 드렸듯이 이게 연료 라인 커버예요. 이거 연료 라인 커버인데 <clears throat> 이렇게 순정처럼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져보시면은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 이렇게 만져보시면 굉장히 부드럽죠. 부드럽고, 근데 이게 또 방수가 됩니다. 이렇게 용접되어 있는 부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안까지 이렇게 시공이 돼야 돼요. 뒤쪽도 한번 볼게요. 뒤쪽. 지금 저희가 머플러, 방열판 이런 거 다 장착을 해놨어요. 이제 커버류만 장착을 하면 차가 작업이 끝납니다. 그랜저 맞죠? 당연히 뭐 인판으로 들어온 거고 신차 검수까지 하고 차량에 이상이 없기 때문에 <clears throat> 뭐 언더 작업, 방음 작업, 유리막 코팅 작업 등등등 작업이 있습니다. 뒤쪽 이쪽 트렁크 패널 쪽이잖아요. 이렇게 안쪽까지 이렇게 보시면 저기 안쪽까지 다 시공해 놨죠. 이렇게 작업이 돼야 되는데 보통 딜러분들한테 차량을 맡기면 이런 데 안 해요. <laughs> 그리고 이런 데도 그냥 보이는 부분만 그냥 칙칙칙 쏘고 맙니다. 이렇게 안쪽도요. 저렇게 커넥터 부분만 마스킹 처리하고 시공을 해놨죠. 스프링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리어 쪽, 뒷바퀴 쪽 한번 볼게요. 뒷바퀴 쪽. 뒷바퀴 쪽입니다. 리어. 이렇게 안쪽도 이렇게 꼼꼼하게 시공을 다 해놨죠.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야 차주님들께서도 만족감을 느끼는 거고, 실제 이렇게 해놔야 차도 오래오래 타실 수 있고, 하부에 녹, 부식 없이, 원래 녹하고 부식은 녹이 처음에 발생돼요. 녹이 쓴다고 하죠. 쉽게 얘기해서 녹이 슬었다가 그걸 오랫동안 놔두면 삭죠. 쉽게 얘기하면 그럼 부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미연에 방지하고 차량을 오래 타겠다라고 하시면 저희 아우토하임 이 세라믹 오리지널 시공을 많이 의뢰하는 이유입니다. 이 세라믹 오리지널은 베이스가 세라믹이 베이스예요. 주 원자재고요. 거기에 우레탄하고 고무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흡착력, 접착력이 어마어마하게 좋고요. 그리고 하부의 부식 방지뿐만 아니라 방음하고 방진의 기능까지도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지금 알루미늄 코팅제를 뿌려 놓은 거예요. 저희가 이 볼트류, 정비하는 볼트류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저희 세라믹 색하고 동일하게 맞춰놨기 때문에 일체형으로 나가는 거예요. 예전에는 저희가 여기에 은색으로 해드렸었잖아요. 근데 좀 티가 나요. 그래서 색상을 바꿔놨어요. 내구성은 동일합니다. 근데 세라믹하고 색을 똑같이 맞춰놓은 거예요. 일체감 있게. 그러다 보니까 뒤에서 이렇게 보면은 볼트류까지도 완벽하게 시공이 된 것처럼 보이죠. 한번 이렇게 시공된 거 이렇게 쭉 보세요. 그랜저 하부예요. 그랜저 하부고 세라믹 오리지널이 시공됐습니다. 언더코팅이. 그리고 세라믹 오리지널 언더코팅을 이렇게 시공을 해놓으면 꼭 순정처럼 나와요. 차가 제조사에서, 현대에서 이렇게 순정, 처음에 차를 생산할 때 이렇게 생산을 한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그렇습니다. 이렇게 순정처럼 작업을 끝내놨습니다. 자, 잘 보셨나요? 그랜저 디자인이 변경되기 전에 하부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전 순정 같죠? 궁금하신 부분은 저희 영상에 댓글을 주셔도 되시고, 홈페이지에 문의글 남겨주셔도 되고, 아니면 바로 전화 문의 주셔도 저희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촬영한 그랜저 세라믹 오리지널 언더코팅 방음 시공 퀄리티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할게요. 감사합니다.